안녕하세요. 홈피디자인입니다. 요즘에 동영상 버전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영상은 반응형에서는 아이폰도 사용하고 안드로이드도 사용합니다. 안드로이드 계열은 상관이 없는데 아이폰 계열에서 버전에 따라 동영상을 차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동영상이 차단이 되면 모바일 등에서 보기 싫은 모양의 검정 배경에 플레이 버튼만 덩그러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동영상 버전을 사용하실 때에는 동영상이 일반 슬라이드로 나오도록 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바일 같은 경우에서는 정상적인 슬라이드로 변환이 됩니다. 그런데 요즘에 아이폰도 호환성이 좋아져서 모바일에서도 동영상을 돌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시는 요청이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모바일에서 똑같이 동영상이 나오도록 씨에스에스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에서 슬라이드로 돌아가고 컴퓨터 화면에서는 동영상이 나옵니다. 그러면 호환성을 위해서 인위적으로 막아놓은 동영상을 모바일에서도 나오도록 풀겠습니다. 푸는 방법은 메타포의 비디오 백그라운드를 보시면 이러한 파일이 나옵니다. 이 파일 경로를 잘 찾으셔서 수정하는 방법은 누차 매뉴얼에 설명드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실제 씨에스에스 파일이 나옵니다. 이 파일 중에 현재 슬라이드 이미지로 작동하는 이미지 경로가 보입니다. 이 이미지 경로가 만약에 삭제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까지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만약 혹시 몰라 슬라이드 기능을 그대로 놔두시고 싶으시면 주석으로 달아주시고, 아예 동영상을 풀어서 사용하시려면 이 부분을 삭제해 주세요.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고정하시려면은 당연히 이 파일 부분에 이 파일을 그대로 실제 서버에 올릴 수 있는 씨에스에스 서버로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셔서 에프티피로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다시 모바일 화면을 확인하겠습니다. 모바일 화면에서도 뒷배경이 그대로 동영상이 살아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해, 원해서 사용하시는 분들 질문이 있으셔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동영상을 모바일에서 사용하실지 안 하실지는 직접 결정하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슬라이드로 돌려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동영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동영상 화면을 아예 없애고 슬라이드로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 몰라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모바일에서 동영상만 나옵니다. 그러면 아까 지웠던 파일을 살리고 동영상을 컴퓨터 화면에서 동영상을 제거하겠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밑에 보시면 컴퓨터 화면 제어하는 쪽에 그림, 이미지를 없애는 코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삭제 및 주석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없어지면 동영상은 전혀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모바일이나 어디서든 슬라이드로만 작동합니다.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바일이나 컴퓨터나 모두 슬라이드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만약에 동영상을 쓸 일이 있을 것 같다 하시면 동영상이 포함된 샘플을 이용하시고, 전혀 동영상하고는 쓸 일이 없다 그러면은 원래부터 슬라이드로만 되어 있는 샘플을 사용하세요. 사용하는 확장성에 따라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동영상과 슬라이드를 번갈아 가면서 기능을 선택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